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는 볼보 더뉴 S90 B6 얼티메이트 브라이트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네, 먼저 이 S90 모델 중에서는 B5와 B6 모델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B6 모델로서 파노라마 선루프와 20인치의 휠, 뒷좌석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는 풀옵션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 구동 방식에 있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추가가 되어 있는 만큼 이 세단류에서도 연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뛰어난 정숙성 그리고 출력감까지도 편안한 오늘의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국산 차량하고 비교를 하실 때에는 G80하고 유사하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이런 가격적인 부분까지도 비슷한 차량인데 더욱더 오늘 차량 S90으로 선택하시는 포인트들이 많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수입 차량에서 걱정하시는 정비성까지도 부담 느끼실 필요 없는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 말씀을 드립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스펙적으로도 더욱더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오늘의 볼보 차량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옵션에 대한 빠짐도 없겠고요. 디자인적으로도 만족하실 수 있는 white and brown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S90 선택을 하시려고 고민하셨던 대표님들께서는 오늘 차량을 보시게 되면 가격적인 부분도 만족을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 4,890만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신차 가격에서는 7,400만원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욱더 감가보상 좋게 4천만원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에 대한 고민까지 필요가 없겠고요. 오늘 차량 만족하실 수 있는 연비성, 출력감, 정숙성까지 느끼실 수 있는 프리미엄 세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패밀리 세단으로도 정말 부족함이 없는 볼보 S90으로 만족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차량 지켜봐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 볼보 S90 B6 얼티메이트 브라이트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2022년 11월 등록 23년형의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45,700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먼저 수입 차량 고르실 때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 수리비입니다. 이런 정비성의 부담 때문에 더욱더 좋은 연식과 짧은 주행거리를 원하셨을 텐데요. 오늘 차량은 연식 주행도 좋겠지만 신차 보증기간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5년 또는 10만 킬로의 보증기간을 갖고 있는 만큼 볼보 정식 센터에서 무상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하지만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해서 그냥 판매하지 않습니다. 대표님들의 이런 시간적인 부담까지 느끼실 필요 없도록 더욱더 꼼꼼하게 점검을 마쳤습니다. 누유누수 없겠고요. 주행 특이사항이 없는 만큼 컨디션적인 부분 정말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교환 유무에 있어서까지도 판금 용접 부분, 침수 이력 당연히 없겠습니다. 보험 이력까지도 단 한 건도 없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한 스펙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사고 이력과 침수 이력 절대 속이지 않고 클린카에서는 차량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스펙사항도 마음에 드실 수 있겠지만 오늘의 S90 모델은 더욱더 특별한 포인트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B5 모델과 B6 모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가장 상위 등급인 B6 모델이기 때문에 추가 옵션이 필요 없는 완벽한 풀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 구동 방식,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연비면에서도 우월하겠고요. 출력감, 정숙성까지 더욱더 뛰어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도 더욱더 만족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옵션 부분에 있어서까지도 비교를 하게 되면 국산 차량으로는 이 G80과 정말 이런 비슷한 시세, 비슷한 차량의 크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국산 차량들은 추가 옵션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기본 모델 자체가 풀옵션입니다. 네, 더욱더 고급스러운 기능들 그리고 2열 부분까지도 만족하실 수 있게끔 더욱더 넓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득한 옵션, 뛰어난 기능들까지 모두 만족을 하실 수 있는 S90 모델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화사한 인테리어부터 이 크리스탈 화이트의 외장으로서 세단의 우아함까지 뽐내고 있는 오늘의 차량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단점 없이 장점이 더욱더 가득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만족하실 수 있는 오늘의 볼보 S90 모델입니다. 네, 그럼 이어서 오늘 차량의 전면부부터 빠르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램프에 있어서는 full LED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능적으로도 어댑티브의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 상하향 등 보조, 네, 고급스러운 헤드램프의 기능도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볼보 하면 안전성의 옵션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뿐만 아니라 차선 유지 같은 이런 안전 어시스트의 기능까지도 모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만큼 차량의 안전성에 있어서 더욱더 뛰어난 옵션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외관의 컨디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무사고 차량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네, 가까이 보셨을 때 중앙 쪽의 그릴, 하단부의 크롬 몰딩까지도 전혀 손상 없이 깔끔한 컨디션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닛 부분도 자세히 보시더라도 단차 부분이 있거나 스톤 칩, 외관의 특이사항 보이지가 않습니다. 화이트 바디 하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이색입니다. 네, 하지만 이런 부위 하나하나 모두 보셨을 때에도 이색 지는 부분이 있거나 단차 없이 깔끔한 외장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B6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 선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선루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더욱더 멋스러운 조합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안쪽 정말 화사한 브라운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고급스러운 오늘 차량 바로 이어서 실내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장의 화이트 바디도 마음에 드실 수 있겠는데요. 이어진 실내, 밝은 브라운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만족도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밝은 색상의 시트, 오염과 손상 걱정을 하실 수 있겠지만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실내 클리닝부터 유리막 코팅까지 되어 있는 만큼 상품화적인 부분에 있어서까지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이어서 안쪽 부분 설명을 드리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B6 모델은 나파 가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국산 차량은 이런 가죽 소재까지도 모두 옵션 사항이지만 이런 식으로 rear hood 포인트부터 고급스러운 소재까지 모두 기본 적용이 되고 있는 S90 B6 모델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쪽에는 정말 간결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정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로 자리를 잡고 있겠고요. 이렇게 크리스탈 기어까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디자인 만족도까지 느끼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스티어링을 좌측으로 보셨을 때에는 안전주행보조 옵션 사항 이쪽에서 모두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고속도로 주행보조나 차선 유지 같은 기능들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만큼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옵션 사항들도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겠고요. 먼저 이렇게 1열에는 마사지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네, 그런 부분들은 제가 이따가 안쪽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2열 공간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국산 차량하고는 G80하고 조금 비교를 했었는데요. 이 공간감만큼에 있어서는 G90과도 유사할 만큼 정말 넓은 공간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G80 모델은 후륜구동 시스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좁은 뒷좌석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겠지만 패밀리카 이용하실 때 편안한 2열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는 정말 이 S90 모델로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한 기능적인 부분까지도 기본적인 풀옵션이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기능들까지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곧바로 후면부 컨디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큼직큼직한 테일 램프까지도 전혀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부터 하단의 범퍼까지도 전혀 특이사항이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전동 트렁크 전혀 특이사항 없겠고요. 안쪽에 트렁크 컨디션 자체에 있어서도 한 곳 특이사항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중고 차량 고르실 때 걱정하시는 부분들, 침수 이력이나 사고 이력입니다. 네, 오늘 차량 당연히 사고 이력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무침수 차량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이력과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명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력 부분 속이지 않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상석 부분으로 넘어가서 컨디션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시트 부분에 있어서도 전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네, 또한 뒷좌석에 있어서는 이런 식으로 터치 형태를 통해서 뒷좌석의 공조 시스템, 열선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이 상석 쪽의 도어 트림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 부분으로 인해서는 앞쪽에 프론트 시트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도 넓은 공간이지만 더욱더 넓은 공간을 창출해서 업무나 휴식까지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더욱더 고급스러운 기능들 기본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차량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B6 모델입니다. 가장 풀옵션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겠고요. 디자인적인 만족도까지 있겠지만 정말 가격 대비해서 더욱더 우월한 성능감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인기 있는 모델로 오늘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가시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오늘 모델입니다. 네, 곧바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오늘 차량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연비면에서도 우월하다라는 장점이 있겠지만 세단에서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정숙성, 승차감입니다. 네, 정말 이 S90 모델은 동급 차량으로 생각을 하시면 국산차 중에는 G80 모델이고요. 5 시리즈, E클래스도 비교를 할 수 있겠지만 그런 타 차량 대비 더욱더 우월한 정숙성, 승차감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네, 밝은 인테리어 그리고 소재 하나하나 모두 고급스러운 모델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옵션의 선택지 부분까지도 머리 아프실 일 없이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되기 때문에 고급 옵션 사항까지 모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 먼저 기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운행 정보들 앞쪽에 보시는 화면을 통해서 손쉽게 파악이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아래쪽 스티어링 휠 부분에도 주행보조 옵션 당연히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고속도로 주행보조의 기능으로 차간거리 제어, smart cruise control 모두 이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네, 디스플레이 잠시 넘어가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게 되면 파일럿 어시스트 기능, 아래쪽에는 안전 어시스트 기능까지 볼보 하면 이런 안전성의 옵션으로 유명합니다. 추가 옵션 사항이 아닌 기본 내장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세단의 안전함의 기능 모두 기본적으로 챙겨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클러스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형식이 아닌 전체 디지털 클러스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한눈에 알아보기도 쉽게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중앙 쪽에는 큰 크기의 내비게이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S90 모델은 T맵 기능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보시는 데에도 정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스티어링 휠의 버튼 부분으로 이렇게 트립 컴퓨터 확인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주행거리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의 총 주행거리는 약 45,730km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의 신차 보증기간 5년 또는 10만 킬로입니다. 정말 넉넉하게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 있겠습니다. 추후에 문제가 있으시더라도 볼보 정식 센터를 통해서 모두 무상 보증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하지만 보증기간이 있다고 해서 그냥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네, 모두 센터의 이런 진단을 통해서 누유누수가 있거나 주행 특이사항 되는 부분이 없다라는 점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중고 차량 구매하시고 나서의 정비성에 대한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사고 이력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더욱더 스펙적으로 완벽한 오늘 차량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중앙의 디스플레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9인치의 터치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아까 먼저 말씀을 드렸듯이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이 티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기능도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음성인식을 이렇게 통해서도 다양한 메뉴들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기능 좋은 부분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양한 메뉴들 활성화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터치를 통해서는 핸들 열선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당연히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통풍 시트 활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더욱더 큰 장점으로는 시트의 옵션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갖가지 시트 포지션 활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마사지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한 시트 포지션 부분까지도 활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후진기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 그리고 터치를 하셨을 때에는 다양한 부분으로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Top view나 전방 카메라 부분으로도 모두 이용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차 옵션 부분까지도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네, B5 모델은 후방 카메라만 가능하고요. 이렇게 B6 모델에는 측면, 전방 카메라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아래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S90 모델에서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는 크리스탈 기어 노브입니다. 네, 전자식 형태로 되어 있겠고요. 디자인적으로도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그립감까지 정말 편안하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운행적인 요소에 있어서 디자인 부분 그리고 더욱더 편안한 주행 시스템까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엔진 스탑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인테리어적으로 너무나 간결하게 되어 있지만 운전자에게 편리한 옵션 제공 모두 되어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스피커까지도 너무나 고급스럽게 기본 음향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훌륭한 음질까지 이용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동급 세단 대비 소재까지도 더욱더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rear hood point가 가미가 되어 있고 가죽 소재 모두 나파 가죽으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한 이런 시트 포지션 부분과 촉감 그리고 착좌감까지 느끼실 수 있게끔 정말 볼보 S90 가장 고급 세단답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부터 승차감적인 부분까지 모두 만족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B6 모델에는 단일 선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선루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큰 개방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운전자에게도 만족을 하실 수 있겠지만요, 2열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곧바로 후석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석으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먼저 2열 공간감 설명을 드리게 되면 정말 이 G90과 유사할 정도로 편안한 공간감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국산 차량으로 비교했을 때에는 G80과 비슷한 가격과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S90 모델입니다. 네, 하지만 그 차량보다도 넓은 공간, 추가 옵션이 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고급스러운 기능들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2열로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기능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도어 트림 쪽 보셨을 때에는 가장 상단부에 있어서는 프론트 시트 조절까지 가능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적인 기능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한번 작동을 하도록 하면 네, 이런 식으로 앞쪽의 시트 기울기 그리고 좌석의 위치까지 모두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식을 하시거나 업무를 보실 때에 이 시트 포지션까지 편안하게 기본적으로 움직이실 수 있는 기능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아래쪽에는 위쪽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선 블라인드까지 모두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이어서 이 윈도우 버튼을 작동을 하셨을 때에는 네, 기본적인 윈도우 개폐뿐만 아니라 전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G80 모델은 전동식 사이드 커튼이 아닌 수동식의 커튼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이런 고급스러운 기능들 모두 기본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네, 정말 넓은 공간까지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서 더욱더 완벽한 S90 모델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중앙 쪽으로 넘어갔을 때에는 4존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후석도 당연히 개별 공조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터치 형태로서 모두 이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양측에는 통풍 열선 시트까지 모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 국산 차량에서는 추가 옵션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이런 부분들이 모두 기본 옵션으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같은 값으로 더욱더 안전하고 편안한 세단으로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적인 부분도 만족을 하실 수 있겠지만 owner driven, chauffeur driven까지 더욱더 편안한 볼보 S90 모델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가격적인 부분까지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걱정하시는 정비성까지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자리를 잡고 있는 더욱더 인기 있는 오늘의 차량 설명을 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빠르게 스펙 부분과 가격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볼보 더뉴 S90 B6 얼티메이트 브라이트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2022년 11월 등록 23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45,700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수입 차량으로 고르실 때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들은 수리비입니다. 이런 정비성에 대한 부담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차량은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5년 또는 10만 킬로라는 제조사 보증기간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문제가 있으시더라도 볼보 정식 센터에서 무상 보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클린카에서는 보증이 있다고 해서 그냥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네, 대표님들의 시간적인 부담까지 느끼실 필요 없도록 더욱더 컨디션 체크 꼼꼼하게 마쳤습니다. 누유누수 당연히 없겠고요. 주행 특이사항 물론 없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이런 교환 유무에 있어서까지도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보험 이력까지 단 한 건도 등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스펙적으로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성능점검 기록부 원본 고지를 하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사고 이력부터 침수 이력 절대 속이지 않고 대표님들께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정말 특별한 포인트들 준비되어 있는 S90 모델입니다. 네, 먼저 가장 상위 등급인 B6 모델로 준비되어 있겠는데요. 네, 기본적인 옵션도 훌륭하겠지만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의 통풍 시트, 20인치의 휠, 4륜 구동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세단적인 기능들 모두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 G90과도 유사한 기능들 모두 내장이 되어 있으면서 뒷좌석까지 정말 넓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패밀리 세단으로 더욱더 완벽한 차량을 원하셨다면 S90도 클린카에서 더욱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까지도 white and brown으로서 화사함까지 챙겨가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까지 내장이 되어 있다는 장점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연비도 절약이 가능하면서 출력감 그리고 더욱더 뛰어난 정숙성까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있는 오늘의 S90 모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차량 생각이 드신다면 상담 번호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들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대표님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해주시게 되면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하시려는 이런 장소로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홈서비스까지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판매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판매 가격은 4,890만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의 동급 차량으로 비교를 했을 때에는 국산 차량에는 G80 모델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비슷한 시세로 준비가 되어 있겠지만 더욱더 뛰어난 옵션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으로서 연비성까지도 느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옵션에 대한 선택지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S90 모델입니다. 완벽한 풀옵션, 사고 이력 또한 없겠습니다. 신차 보증까지도 넉넉한 수입 세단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패밀리 세단으로 S90을 원하시던 대표님들께서는 오늘 차량 보시게 되면 가격적인 부분까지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꼼꼼히 살펴봐 주시고요. 가격 부분까지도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